비신학생 청년들의 신앙 이야기 툭 까놓고 얘기합시다. 우리의 신앙살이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는데 연말이니까 긴장도 좀 풀 겸 자유롭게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원래는 처음에 결혼에 대한 얘기를 하자. 왜냐면 보리님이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가지고.
아,
그때 그래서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카톡방에. 그래서 혹시 결혼에 대해서 <laughs> 어떻게 얘기를 꺼내면 좋을까요?
결혼?
근데 저보다 제일 관심이 많은 거는 강서님이어가지고.
<laughs> 강선님은 왜 결혼에 관심이 많으시죠?
결혼.
강선님의 결혼이란 무엇인가요?
새로운 도전이죠. 새로운 도전.
왜 결혼이 하고 싶으신데요?
왜 결혼이 하고 싶냐? 물론 때가 돼서인 것도 있고 가장 예쁠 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지금 본인이 예쁘다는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경제적으로도 이 성숙도 면에서도 가장 예쁘지 않나. 이 나이대가.
스스로의 예쁨을 인정한다.
뭐 사람의 성숙도에 따라서 나이는 좀 달라지겠죠. 지금 제가 딱 그럴 것 같다. 지금 굉장히 상한가 치고 있는 것 같다.
보리님은 결혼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결혼보다는 연애에 더 관심이 있어서.
연애에
왜냐면 결혼을 하기 전에 연애를 먼저 해야 결혼을 하는 거니까. 순서 연애와 결혼이요?
차이가 뭐죠? 네.
연애를 해야 결혼을 하죠.
그러니까 그게 무슨 차이인 거죠? 결혼하면서도 연애를 하는 감정을 느낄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럴 수 있지만 갑자기 소개팅 한 사람과 뭐 하루 만에 만나서 결혼할 수 없으니까 연애를 좀 하고 그 사람을 알고 나서 이제 결혼을 하는 거니까.
그럼 보리님한테 연애는 약간 결혼을 위한 범퍼 시간 같은 건가요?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네. 좀 상대를 알아가는 시간도 필요하다 생각해서 저는 좀 상대방을 오래 보고 만나고 싶어서.
연애를 하고 싶다.
네.
결혼보다는.
연애를 먼저 하고 싶다.
결혼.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사실 없었거든요. 뭐라고 해야 될까? 결혼을 안 하고 싶어서 그랬다기보다는 그냥 현실적으로 여건 마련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결혼을 안 하면 좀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걱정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뭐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아도 혼자 사는 게 뭐 그렇게 엄청 외롭지도 않고 살면 사라질 것 같고,
살면 사라지긴 하겠죠.
그래서 그냥 혼자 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참 하고 있었어요, 원래는. 근데 최근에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크리스찬에게 연애란, 결혼이란 꼭 필요한 걸까요?
성경적으로는 꼭 필요한 거죠.
여기서 결혼이라고 하면 그 결혼식과 혼인신고를 포함한 법적 절차, 뭐 이런 의례 절차들이 아니라 배우자를 만나서 배우자와 함께 가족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 거겠죠? 왜 꼭 필요할까요?
결혼을 하신 선배들을 보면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면서 살아갔을 때에 그 하나님의 속성을 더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요. 목사님 설교 때도 본인의 가정에 대한 얘기를 예로 많이 드세요. 그러면서 느껴지는 게, 아, 저 사람이 가정을 이뤄서 그 아이와 함께 이렇게 이 관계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더 많이 만나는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적인 측면에서도 결혼은 필요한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보리님은요?
질문이.
아, 크리스찬에게 결혼은 꼭 해야 하는 것일까? 필수적일까?
사실 크리스찬의 의견은 잘 모르겠어요. 약간 진짜 신실한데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결혼이 꼭 필요하다기보다는 그냥 하고 싶으면. 근데 약간 그건 되게 좋아요. 교회에서 그 부부가 같은 교회를 다니면서 같이 예배드리고 또 이제 같이 손 붙잡고 집으로 가는 모습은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서, 그리고 또 가족이 같은 한 교회를 다니고 같이 나눔하고 하는 모습은 이제 제가 보기엔 되게 따뜻했어요. 그 가정의 분위기가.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는 결혼해서 같이 교회 다니고 하면 좀 좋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결혼해서 함께 교회 다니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 크리스찬에게 그런 것도 하나의 행복이지 않을까 하는 면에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하지만 필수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네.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수가 있잖아요.
네, 저는 그런 생각을 예전에 했었거든요. 사랑이 뭘까? 사랑이 뭘까? 근데 사랑이 뭐냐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데도 그렇고, 사랑을 하고 나면 우리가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사랑의 속성, 그런 것에 있어도 그렇고, 결혼이라는 게 사랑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가족을 이룬다는 게. 왜냐하면 제가 생각한 사랑은 뭐였냐면, 최근에 깨닫게 된 건 이 상대방을 나의 일부라고 여기는 마음, 그게 심해지면 막 스토커가 되고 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지만, 근데 통상적으로 또 되게 남을 아끼다 보면은 이 사람이 우리 자식이 또는 내 애인이 아프고 힘들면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막 안 하던 기도도 갑자기 진심으로 하게 되고 그런 거, 그리고 그 사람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고 하게 되는 것들을 느끼는 게 사랑이 아닐까? 사랑이 뭘까? 예전부터 되게 오랫동안 궁금했는데 제 나름의 정의는 그런 것 같아요. 이 상대방이 나의 일부라고 느껴지는 감정? 그게 사랑인 것 같다. 그냥 항상 이 사람과 있으면 항상 행복한 것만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항상 뭐 같이 있으면 불행한 것만도 아니고, 어떤 긍부정을 떠나서 이 사람이 나의 일부라고 느껴지는 그 감정이 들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연애 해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내가 나중심적인 사고를 하다가 갑자기 나는 모르겠고 저 사람이 참 잘 되겠다 싶은, 잘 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뭔가 그런 연애 감정을 느끼면서 그러면서 더 처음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과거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가족을 이루는 결혼이라는 게 그런 사랑을 알기 위해서 또 필요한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하게 됐고, 그리고 그럼 연애만 해도 될지 결혼을 해야 되냐? 라는 질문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의 속성은 결국에는 생명을 낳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물질적인 생명이 될 수도 있고 정말 아이를 잉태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사랑을 하면서 누군가를 살리는 일들, 그런 결과들이 벌어지는, 이게 꼭 남녀 간의 사랑만이 아니어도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아, 이 사랑이 정말 성경적인 사랑이구나라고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 그 사랑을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만드셨다, 창조하셨다라고 하고, 그런 게 우리도 그 사랑의 결과물인 거고 부모님의 사랑의 결과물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랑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게 결국에는 그렇게 생명을 낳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결혼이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결혼하는 게 그거를 한번 사랑을 이해하고 경험해 보는데 꽤나 없어서는 안 될 절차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아이는요? 뭔가 아이를 꼭 가져야 된다.
특수한 경우는 항상 있겠죠. 근데 아이를 가지는 것이 조금 더 그 사랑을 잘 표현하게 되는 방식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불임 가정은 그러면은 그 사랑을 모르는 것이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다른 방식으로 또 생명을 낳을 수 있는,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방법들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우리가 생명을 또 잉태하는, 정말 말 그대로 생명을 잉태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런 거를 모르고 가면 그러면 조금 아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본인님한테 질문하고 싶은 게 연애를 시작하는 이유 그리고 결혼을 결심한 이유 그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유요? 그냥 그 사람이 좋아서. 제 생각에는 그냥 그 사람이 좋아서 연애를 하고 그 사람이랑 계속 같이 있고 함께 하고 싶고 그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미래가 있어서 저는 결혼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강사님은 제 생각과는 반대이실 것 같은데 자세부터가 못마땅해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일반 그러니까 비크리스찬과 넌 크리스찬과 연애랑 다를 게 없나요? 물론 뭐 굳이 달라야 되냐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크리스찬끼리의 연애라고 한다면 다른 점이 반드시 존재한다.
음,
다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다를 점이 반드시 존재한다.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은 비크리스찬과 똑같이 선택해서 결혼하고 똑같이 힘들어하고 그런 경향들이 많이 보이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어떤 크리스천들끼리 결혼한다고 이제 거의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축하하려고 이렇게 단상에 올라가시는데 그분들이 과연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하면서 그 연애를, 그러니까 교제를 이어갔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음.
저는 비크리스찬과 크리스찬의 연애는 보법이 좀 달라야 되는 게 아닌가.
어떻게 달라야 되는데요?
그게 막 거창한 게 아니에요. 솔직히 연애하면서 기도해보고 연애 시작한다던가, 만나자마자 기도를 해서 시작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큐티를 같이 해본다던가, 아니면은 뭐 그 메시지를 담은 성경적 메시지를 담은 그런 책들, 성경 아니더라도 그런 책들을 읽고 서로 이렇게 교류를 해봤다던가, 이러한 어떤 신앙 앞에 바로 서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해봤는가, 아니면 그냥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밥 먹고 영화 보고 뭐 카페 가고 이런 어떤 그런 비슷한 패턴을 반복했는가, 그런 의문들이 든다는 거죠. 그런 생각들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크리스찬끼리 연애라면?
그러면 보리님한테 하는 질문을 정리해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그러면 안 돼.
아니 왜?
질문을
아니 그럼 좋아해서 그거랑은 상관이 없지 않나?
아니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든 여자든 일단 서로한테 호감이 있어야 돼요.
그쵸.
맞아요. 일단 서로한테 호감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발전시키려면, 그 관계를 지속하고 발전시킬 때 이 비크리스천들과 루트가 좀 달라야 되는 게 아니냐 아는 거죠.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 좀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